186번이에요. 자, 요거의 계산법을 보자. 이것은 a의 제곱이 3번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a의 제곱 곱하기 a의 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이죠. 그러면 이건 a가 총 몇 개 곱해진 거예요? 6개죠. 그건 a의 6제곱 되겠죠. 자, 앞으로 이렇게 괄호가 있고 세제곱 제곱 있을 때는 요거 두 개를 곱하면 돼요. 이렇게 곱해서 6 하면 되는 거야. 자, 이제 여기에서 네모가 뭐냐요? 그러면 얘는 요거 두 개 곱해야죠. 3의 8제곱이죠. 그 다음에 곱하기 3에 이거 두 개 곱하는 거죠. 요거를 잠시 x라고 할게요. 그럼 얘는 5x가 되겠지. 얘가 3의 23제곱. 이제 이게 곱하기니까 이거의 계산법은 3의 8제곱 곱하기 3의 5x, 이것은 위에 거 더하는 거죠. 3의 8 더하기 5x가 되는 거죠. 이제 이게 같아야 돼요. 그러니까 23, 이게 같아야 되겠지. 그래서 23이 8 더하기 5x니까 얘 풀면 x가 뭐 되겠어요? 3이겠죠? 자, 여기까지.